아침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본 얼굴 하필 또 그대죠. 좀 불편하네요. 하루 종일.
아, 오늘도 정말 눈물 나도록 아름다운 날씨. 네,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으니까 꼭, 꼭 시간 되시면 어디 놀러 가시고요. 가까운 데라도 김밥 싸들고 어디 벤치라도 가면 좋겠네요. 네, 꼭 놀러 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오늘 이제 끝나고 녹음이 또 있어가지고요. 네, 늦게 끝나니까 네, 기다리지 마시고 네, 시간 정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다 할 거예요. 네. 다 할 거라서 아마 추석날은 안 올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안 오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네, 어제 이제 음악 끝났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믹싱, 마스터링 그리고 후작업 이런 것들 때문에 일요일엔 또 이제 제가 코러스나 이런 걸 녹음하러 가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
고생하셨다고요.
네, 잘 나온 것 같고요. 노래는 조금 밝은 걸로. 발라드인데 이게 좀 슬프기도 하면서 너무 안 비관적으로 되려고 네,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저한테도 그렇고 들으시는 분들도 조금 힘 나셨으면 하는 마음에 네, 곡을 그렇게 써봤는데 물론 저도 잘 모르겠지만 좀 저도 떨리고요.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목표는 10월 말로 하고 있으니까요. 그때 맞춰서 나오는 노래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진짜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곡이 되었고요. 네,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라고.
좋아할 거예요.
아, 공동 작곡이에요.
와.
네, 공동 작곡이고 가사는 제가 거의 다 썼고요. 네. 그리고 레퍼런스랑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말씀드렸고, 어떻게 보면 제의를 드려가지고 이렇게 제가 가사를 거의 다 쓰게 됐는데 거의 자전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. 네. 근데 그래도 조금 공감이 안 가시지는 않으실 듯 합니다. 가사 쓸 때 좀 골머리를 많이 써가면서 써가지고 들을 수 있는 응원가식으로 됐으면 좋겠어요. 신나는 노래는 아니고요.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. 저도 나온 노래 중에는 가장 제가 하고 싶은 색깔을 잘 찾았다라고 생각해요. 저 아직 고민인 게 뮤직비디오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그 추후에 영상 같이 만들면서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그리고 내일 영상 올라오는 영상 제 취향으로는 재밌어요.
네.
네, 긴 영상이고요. 네, 내일 올라오는 영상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네, 코로 숨 많이 쉬시고, 네, 차도 옆에 많이 계시지 마시고요. 공기 좋은데 많이 계세요.
네.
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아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네, 진짜 좋은 하루 되세요. 아, 맞다. V앱 자꾸 까먹는데 저 진짜 바빴어요. 그래서 아, V앱 진짜 시간 내서 술도 한잔 할게요. 약속, 약속. 추석 때요? 추석 때 일할 수도 있어서.
네, 네. 시간 되실 때.
하면은 하겠지만 일하더라도 저녁이라도 시간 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모든 걸 다 보이긴 힘들어. 그냥 담아두고 싶어.